안녕하세요. 내장에 있는 근육들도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근육들이 경련하면 쉽게 말해서 내장 근육에 쥐가 나는 것이고, 그러면 심한 복통이 생기는 겁니다. 이런 복통은 장경련성 복통입니다. 그리고 한성 복통이 있죠. 배가 차가워서 생기는 복통입니다. 배가 차가운 사람들은 실제로 배를 만져봐도 차갑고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복통과 설사가 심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복통 역시 서양의학에서는 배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약이 없죠. 한약에는 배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약물들이 많고요. 건강, 부자, 육계, 오수유 등의 약물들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순환이 잘 안 되어서 발생하는 복통도 있습니다. 수습이 정체되어서 발생하는 복통인데요. 환자들은 주로 잘 붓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 외에도 담음으로 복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좀 드물게는 장의 운동성이 떨어져서 장내의 음식 찌꺼기나 가스가 정체되고 배출이 되지 않아서 배가 빵빵해지면서 복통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대장기능 저하형에서 보입니다. 대변을 잘 배출시켜주면 배가 쑥 꺼지면서 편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좀 많이 드물게 외과적인 이유로 복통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걸음 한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